지금 연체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채권사에서 독촉 경고장, 압류 예고장 같은 것을 받아보신 기억이 있으실 텐데요. 압류, 경고, 강제집행 이런 표현들 듣기만 해도 가슴이 내려앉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서류를 받았다고 해서 바로 압류가 되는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지급명령 등기를 받으셨다면 실제 압류 절차가 시작됐다고 보아야 합니다. 압류를 하려면 집행 권한이라는 게 필요한데 지급명령이 확정되면 이걸 근거로 압류가 가능해집니다. 저렴하기도 하고 간단하기도 하다 보니 채권사들이 제일 먼저 취하는 법조치 중 하나입니다. 만일 지급명령을 아직 받지 않으셨다면 폐문부재로 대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폐문부재란 문이 닫혀있고 수취인이 부재하여 서류를 전달할 수 없었다는 의미입니다. 지급명령을 송달받은 후 2주가 지나면 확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송달을 피하는 방식으로 압류까지의 시간을 벌어볼 수가 있습니다. 가족이 받더라도 송달된 것으로 간주해 효력이 발생하니 가족분들에게도 미리미리 말해두어 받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배원분과 미리 얘기를 해서 받지 않는 방법도 있습니다. 계속된 폐문부재로 우편물이 송달되지 않으면 채권사에서는 특별 송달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수취 거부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이 공시송달인데 이건 수취 거부가 불가능합니다. 서류를 공개적으로 게시해 송달을 받은 것과 동일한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 공시송달인데요. 채무자가 우편을 받든 받지 못하든 상관이 없이 효력이 발생합니다. 일단 지급명령이 송달됐다면 서두르셔야 합니다. 14일 안에 이의신청을 하지 않으면 지급명령이 확정되기 때문입니다. 이의신청을 하면 본안 소송으로 진행이 돼서 압류까지 몇 달 정도의 시간을 벌 수가 있습니다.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제때 대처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혹시 지급명령을 받으셨거나 연체가 계속되어 곧 압류가 시작될 것 같아서 불안하시다면 저희 우회전에 연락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네이버 우회전 카페에 가입하시면 빚독촉 대처법 가이드 이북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